춘추시대 초나라에 의해 멸망한 황국은 진시황이 여불위의 자식인 것처럼 춘신군의 씨가 초나라의 왕의 아들로 태어나서 왕으로 이어지다가 결국 초나라는 멸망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중국의 삼황오제 시대에 요손시대에 요임금이 있었는데 요임금 시대는 기원전 2355년부터 기원전 2255년까지입니다. 이 당시 요임금은 해련공이 홍수 피해를 방지하는 치수의 공이 있다고 하여 산서성 태원 지역의 땅을 하사하여 그곳을 황국이라고 했다. 해련공에게 성과 이름을 하사하니 성은 누를 황요, 이름은 이를 운이시다. 황운이시다. 이때가 기원전 2300년 경이다. 이 황국은 기원전 891년에 호북성 의성시로 옮겼다가 기원전 845년에 하남성 산시성 황천으로 옮겼다. 지도에서 보는 것이 바로 황국이 있었던 위치다. 이 황국은 초나라에 의하여 기원전 648년에 멸망을 한다. 그런데 이 초나라는 기원전 262년에 춘신군으로 봉해진 황헐공의 씨에 의해서 초나라 임금이 황씨의 후손이 초나라의 임금으로 되어서 이 초나라의 임금은 황씨 혈통을 가진 사람이 왕이 되고 그 이야기를 스토리로 꾸며서 이 역사를 알리고자 합니다. 결국 초나라는 황국을 멸망시켰지만은 마지막으로 초나라의 왕은 황씨의 씨가 왕이었던 것이다. 그 황씨의 씨가 왕이었는데 진나라의 진시황에 의해 초나라는 멸망한 것이다. 어쩌면 이것은 초나라에 대한 복수였다고 볼 수가 있다. 진나라 효공 때 상앙을 등용해 진법을 시행하자 승상 황경수공은 진법이 너무 가혹하여 이 법을 시행해서는 안 된다고 반대하자 진효공의 미움을 샀다. 목숨이 위태로운 진효공은 동생 이명의 가족과 함께 한반도로 도주하였다. 기원전 356년의 일이다. 증손자 황을이 한반도에서 기원전 314년에 건의 장남으로 태어나서 20세에 공부를 하려고 초나라로 돌아가서 검중군, 지금의 호남성 상덕시에서 살았다. 지금도 상덕시에 춘신군이 살던 춘신각이 있다. 자는 숙부이며 초나라 승상에 올라가 춘신군에 봉해졌다.
시급이 강회 14현에 달했고 여러 제후국들 사이에 명성이 높았다. 문화의 식객이 3,000명이 있었고 성선설을 주장한 맹자와 동시대 인물로 성악설을 근거해 예치주의를 주장한 순자도 춘신군의 식객이었으며 춘신군의 천거로 난릉지방의 현령이 되었다. 춘신군은 춘추시대의 유명한 사군자 중 한 사람이었다. 주호왕 42년, 그러니까 기원전 273년 수차례 초나라를 침공하려는 진나라를 설복해 초나라에 이롭게 하였다. 기원전 262년에 초나라의 재상으로 임명되었다. 춘신군 열전 기록에 따르면은 초나라의 고열왕이 후사가 없자 여러 여자를 소개시켜 주었으나 고열왕은 아이를 가질 수가 없는 몸이었다. 이원이라는 자의 누이 동생과 으쌰으쌰해서 춘신군의 씨가 이 이원이라는 자의 누이 동생에게 이렇게 임신하게 된데 왕에게 넘겼다. 그러니까 이원의 누이 동생과 으쌰으쌰 했기 때문에 이 이원의 누이 동생은 이 잉태한 씨는 춘신군의 씨였다. 이원이라는 자는 누이 동생과 으쌰으쌰해서 임신하게 한 뒤 왕에게 넘겼고 당연히 이 아이가 태자로 책봉되었다. 이때 빈객 중 주영이라는 사람이 이원은 권력을 노리고 있으니 제가 죽여버리겠습니다 라고 간언했는데 춘신군은 내가 걔한테 얼마나 잘해줬는데 별일 있겠느냐 하고 답했고 주영은 춘신군의 안목에 실망하여 이원의 보복이 두려워 춘신군 곁을 떠났다. 고열왕이 죽자 이원은 주영의 예언대로 미리 육성해둔 자객들로 춘신군의 목을 날려버리고 가족을 몰살했다. 이원의 누이 동생이 낳은 이 아들은 유왕이 되었다. 초나라의 유왕이 된 것이다. 이것이 이화전목의 고사이다. 이화전목의 고사는 바로 진시황이 유불리의 자식이다. 그런 내용과 같은 이야기로 아주 유명한 이야기다. 춘신군은 기원전 268년에 사망하였지만 춘신군의 씨를 잉태한 이원의 누이 동생이 낳은 아들은 고열왕의 뒤를 이어서 초나라의 유왕이 되었다. 초나라가 진나라에 망한 기원전 223년까지 황씨의 씨로 태어난 왕이 초나라를 통치하였다. 초나라는 춘추시대에 진나라와 패권을 다투는 강력한 나라였다.
초유왕은 황씨 혈통을 가졌다. 진시황의 여불위 자식인 것처럼. 그리고 초유왕의 뒤를 이어 초애왕 그리고 초왕 부추 때 초나라는 진나라의 멸망을 하였다. 그러니까 황씨의 씨가 초나라의 왕으로서 초유왕, 초애왕 그리고 초왕 부추 이렇게 3대 왕을 하였고 결과적으로는 진나라에 멸망을 했다. 어떻게 생각을 해보면은 황국을 멸망시킨 초나라의 복수를 한 것이다 라는 생각을 가진다.